시사영어 일일 일 문. The New York Times, Friday, November twelfth, twenty twenty-one. Some economists and lawmakers worry about the timing, arguing that the risk of fueling more inflation when it had reached record highs outweighs the potential benefits of passing a big spending bill that could help to keep prices in check while addressing other social goals. 몇몇 경제학자들과 의회 의원들은 염려하고 있다. 이 타이밍에 대해서. 우리말로 타이밍 많이 하죠. 이거 굉장히 좋은 영어입니다. 콩글리시 아닙니다. 이것은. 타이밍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다. Arguing that, that 이하라고 주장하면서, 자, 분사구문이 나옵니다. 이 that 이하의 주어는 the risk고 동사는 outweighs입니다. 이런 위험이 이것을 능가한다 이런 의미인데 그 사이에 수식어들이 잔뜩 붙어 있습니다. Fuel 하면은 연료를 끼얹다, 뭐 기름을 끼얹다, 부채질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더 많은 인플레이션을 부채질할 그런 위험. 언제? When it had reached record highs. 이거는 이제 기록적인 최고치입니다. 지금 뭐 육 점 이 퍼센트니까 삼십 년 만에, 삼십일 년 만에 최고치에 도달했는데 이런 최고치에 도달한 이때 어, 인플레이션을 더 많이 부채질할 그런 위험이 outweighs, 능가한다. outweigh는 이제 무게가 더 나간다는 말인데 원래 자, 능가하답니다. The potential benefits of passing a big spending bill. 자, 잠재적인 그런 benefit 하면 여기서는 이점, 장점입니다. Passing a big spending bill. 자, 여기 bill은 법안입니다. 지금 의회에 제출된 미 그 예산안을 말합니다. Bill 하면 뜻이 많죠. 뭐 이 지폐라는 말도 있고 또 뭐 이 쇠의 불이라는 말도 있고 또 계산서라는 말도 있고 여러 가지 많습니다. 여기서는 어, 지출안입니다. 의회에 제출된. 자, 이것을 통과시키는 것의 잠재적인 이점을 오히려 능가한다. 그러니까 이제 득보다 실이 많다는 말입니다. 자, 어떤 에, big spending bill입니까? 엄청난 지출안. That could help to keep prices in check. Keep in check 하면 뭘 이 억제하다는 말입니다. 꽉, 이 check은 꽉 잡는 거죠, 이렇게. 물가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는, 여기 could는 어, 과거하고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이것은 이제 미래에 대한 완곡한 그런 추측이죠. 아주 부드러운 에, 그런 추측입니다. 뭐뭐 할 수, 할지도 모를, 뭐뭐 할 수도 있는, 자, 여기 도움을 줄 수도 있는 이런 big spending bill. 이걸 통과시키는 것의 잠재적인 이점을 오히려 능가한다. 뭐 하면서 이걸 이렇게 물가를 잡는 데 도움을 줍니까? Address는 여기서는 대처하다, 뭐 착수하다, 해결하다 이런 말입니다. 이 골프에서는 자세를 취하다는 말이죠. 예, 원래 address는 이제 말을 걸다, 뭐 연설하다 이런 말입니다.
자, 여타 사회적인 목표들. 어, 지금 뭐 이번에 그 의회 어, infrastructure 어, bill은 이미 통과됐죠. 통과됐고 나머지 사회 안전망을 위한 그런 그 엄청난 또 예산안이 올라가 있는데 그건 통과 안 되고 있습니다. 자, 하여튼 이 뭐 여러 가지 사회적인 목표가 있겠죠. 바이든 행정부의 그런 어, 어젠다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것을 해결하면서 뭐 대처하면서 하면서 물가도 잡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줄 수도 있는 그런 big spending bill을 통과시키는 것의 잠재적인 그런 이점, 이것을 능가한다. 이런 위험성이. 자, 일단 우리가 이제 그 이 만약 이런 그 엄청난 예산안이 통과이 통과가 되면은 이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생산적인 현장에 들어가서 결국은 이제 시간이 가면은 좀 시간이 걸립니다. 대신에 어, 생산이 많이 이루어져서 <clears throat> 인플레가 잡히겠죠. 근데 그 전에 일단 돈은 풀린다 아닙니까? 그 초기에는 인플레가 가속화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문제죠. 이게 이제 지금 그, 어, 이게 효과를 <clears throat> 발휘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그 사이에 인플레가 어, 이제 더 단기적으로 봐서 인플레가 더 올라가니까 이게 문제라는 말이죠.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사영어 일일 일문.